가자, 꼼 사러 가자. 안 잡아먹지 한다 이제.
여러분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떡 휙 해줘, 해솔이가.
숙박표 이용 당일 본인만 사용이 가능하며 에버랜드 어플리케이션 속 출입 티켓에 등록된 이용권으로만
떡 휙.
어.
입장.
호랑 뜨거운 모자 쓸까?
오, 또.
어, 누구야?
해솔아. 떡 하나 휙 줬어? 호랑이.
먹었어.
떡 먹었어?
응.
해솔이가 휙 줬어?
호랑이가. 뭐야 얘? 그럼 왜?
인사한 거야. 소리 안녕한 거야.
엄마 아빠 같이 있잖아, 또. 안녕 해줘. 안녕 무서워? 그 호랑이 여기까지 오는데 어떻게 해? 호랑이? 호랑이는 안 무섭고 쟤는 무서워?
음악이 있어? 원숭이 안녕.
가자.
맛있게 먹어 해주자.
우리 이제 우리는 원래 목표를 기린이랑 이거 봐봐 해솔아. 어? 여기도 뭐가 있다, 그치?
다람쥐야 해야지. 다람쥐.
가자, 설. 목이 길면 기린. 이거는 뭐야, 해솔아? 이게 말이잖아. 봐봐. 이게 말.
날.
자, 준비되셨죠?
네 해야지.
네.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힘차게!
출발!
네? 나 안 가.
Go go 해야지. Go go.
자, 다시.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힘차게 하는. 등에 봉이 하나! 단봉낙타입니다. 공간에는 물이 아닌 지방 알파카 쿠키.
저기 가자.
0.5로
올해로 2살 됐어요.
알파카.
캡틴 넘어갔어요.
왜냐면 안 보여.
작년 6월 27일에 태어
양이래, 양, 무소라.
야?
바바리안 친구는 저 멋진 뿔로 서열싸움할 때 박치기를 하는 데 사용하기도 하고요.
저기 있다.
마치 망토를 네, 우리 육지에 사는 포유동물 중에 2등으로 약 45cm.
안녕 해줘.
먹으러 왔나봐. 오!
육지에 사는 포유동물 중에 2등으로 약 45cm 긴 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도 주시네, 아마. 와.
어우, 야, 오빠 힘들다.
가자, 해솔아. 이모가 저기는 끝났대. 저쪽으로 오래. 해솔아, 뽀로로물 아빠가 샀대. 가자, 아빠한테 가자. 아빠가 뽀물 샀대. 그렇게 맛있어?
사파리 갑시다, 사파리. 우리 호랑이, 앙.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왕 소리.
네.
와일드 트램을 타고 신나는 맹수 탐험 떠나볼 건데요. 네, 여러분들이 지켜주셔야 할 약속 세 가지가 있습니다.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하는 거야.
둘, 셋,
둘.
출발!
아, 문이 다 다르네.
어, 다 다르지. 너 안 와봤니?
엄마 안 와봤는데?
야, 엄마 여기 안 와봤대.
엄마 사파리 안 와봤는데?
진짜?
응.
야, 이것이
엄마 후룸라이드 이런 거만 타.
많은 친구들이에요.
위에도 잔다.
하루 24시간 중에
얘도 잔다.
잘 자 해줘.
18시간을 자, 오른쪽에서도 만나볼 수 있는데 사자는 또.
우와, 해솔아. 우와. 사자 빠빠이 딱 퀵해. <laughs> 안아, 아빠 안아.
지금 못 내려, 소라. 아빠 있잖아, 소. 아, 이제 내릴 거야. 좀 기다려. 끼리.
해솔아.
코끼리.
해솔아, 엄마 봐봐. 다 왔대, 이모 다 왔대.
그래, 엄마 봐봐.
다 왔대. 걸어가. 뽐을 주세요 해, 가서 얼른.
꼬물.
뛰어가. 뛰어가서 뽐을 주세요 해.
잘한다.
아, 힘들어. 해님 가고 달림 온 거야, 지금. 조심해서 손잡고 가야 돼. 내리막길이.
달림 안녕 해줘.
혼자 갈 수 있어? 그럼 천천히 가.